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 아름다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신뢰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의 말씀을 잘 듣고 이 하루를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팔 절부터 이십육 절, 레위 지파는 최전방의 영적 수호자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레위 지파가 리더들에게 나오죠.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땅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땅을 약속한 대로 분배를 해주는데, 어제는 이렇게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한 후반부에 땅을 분배받는 내용이 나왔다면, 이제 오늘하고 내일은 약간 좀 자세하게 풀어서 레위 지파에게 해당되는 땅이 어디 어딘지를 얘기해주는 본문입니다. 오늘은 오늘 본문에서는 어, 이 아론의 제사장, 그 그핫 자손 중에 아론의 제사장에게 주는 땅과 그 나머지 그핫 자손에게 주는 땅이 분배 내용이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과 내일 이 본문을 통해서 레위 지파에게 땅을 이렇게 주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은 레위 지파가 자신의 지파의 기업에 이 땅에 포함된다는 것은 축복이라는 것. 이것이 오늘과 내일 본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어제 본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레위 지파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삶, 뭐 이런 것에 초점이 있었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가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것은 축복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에게 있는 시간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물질과 우리의 삶의 것들을 그들에게 이렇게 주는 것은 손해보는 삶이 아니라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죠. 여러분, 시간의 일주일 중에 하루를 주일로 떼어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손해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의 이 주신 이 수입 중에서 십분의 일을 떼어서 십일조 내는 것이 손해입니까? 선교헌금과 건축헌금과 구제헌금으로 드리는 것이 손해일까요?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일생 중에 아니면 여러분의 휴가 중에 시간을 떼어서 단기 선교나 봉사활동하는 것이 손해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삶의 그런 영역 안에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듯이 그렇게 시간을 주 앞에 드리고 그렇게 봉사하고 선교하는 삶을 포함시키는 것은요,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손해나는 인생이 아니라 축복이에요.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삶을 드리는 것은 축복입니다. 거룩한 영향을 받는 것이죠. 마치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그 그러니까 일반 지파죠. 레위 지파는 따로 이렇게 특별돼 있고 열두 지파에게 분배된 땅 중에서 레위 지파에게 조금씩 조금씩 분배해서 이렇게 주는 것은 그들에게도 레위 지파에게도 축복이지만 레위 지파, 즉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있는 레위 지파가 각 지파에 조금씩 조금씩 포함되는 것은 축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 시간을 큐티하는 것 축복이죠. 왜냐하면 그 시간 중에서 떼어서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는 이 시간을 떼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야 이 하루를 아름답게 승리하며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레위 지파에게 땅을 기업으로 이렇게 떼어주듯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드려보십시오. 여러분의 물질을 드리고 삶을 드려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될지, 거룩한 영향을 받으며 살게 될지. 오늘도 이 시간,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출발하는 귀한 시간, 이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